음핵이나 G-spot, A-spot 이런 데를요 예민해져야 삽입하면 좋은 거고, 삽입해서 좋은 느낌이 있을 때 남자들이 좋아하는 거예요. 우둘투둘하다고 좋아하는 거 아니에요. 본인이 재미가 없는데 어떻게 좋아하겠어요, 남자들도. 그렇죠. 삽입하면요 질이 앞쪽 뒤쪽 벽이 딱 다 있어서 벌리면서 들어가고 나오면 바로바로 벌어져요. 그래서 터치가 질하고요 이렇게 100% 밀착돼요. 질하고 100% 밀착되는데 지금 이것의 느낌이 없잖아요. 느낌이 없어서 재미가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상대편이 삽입을 해주는데 여성이 막 아 막 하고 막 좋아하고 막 온몸이 떨고 부르르하고 땀도 흘리고 막 그래줘야 너무 재밌는데, 재미없어라 하면은 남자도 재미가 없는 거거든요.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하면 이 부분을 예민하게 해주는 거예요. 본인도 재미나 남자도요 너무 재미가 없어요. 반응을 안 해주니까. 그리고 반응을 해주면요 G-spot이 닿잖아요. 그러면 질이요 콱 콱 이렇게 움직여요. 페니스를 향해서. 그러면 남자들도요 그 질이 페니스를 이렇게 탁 탁 잡아주면 얼마나 재밌겠어요.